나의 도시, 나의 심플리, 그 느낌은 자유, 도시의 여유, 심플리.
아무래도
결혼은 즐겁고 신나는 일. 근데 남편 모시려 집안일 하랴 주부가 되니까 두통만 늘었죠 뭐.
두통엔 산뜻한 두통약 암씨롱.
<laughs> 암씨롱 처녀 땐 몰랐어요. 남편의 자존심 얼마나 지켜주고 계세요? 보이지 않는 곳까지 자존심을 지켜주는 BYC. 여보, 화이팅!
아내가 골라준 BYC 느낌이 좋습니다.
엄만 주스를 하나 고를 때도 너를 먼저 생각한단다.
델몬트 프리미엄 주스. 잘 익은 플로리다 오렌지를 직접 갈아 마시는 느낌.
시지 않고 부드러워서 참 좋지?
백 퍼센트 델몬트 프리미엄 주스.
음, 직접 갈아 마시는 느낌이다. 그치?
부인 거 찾으세요? 치수는요?
저 한 이 정도?
트라이예요. 어머, 어떻게 내 치수를 여보.
아내한텐 저 이만기도 넘어갑니다.
트라이.
아내의 치수요? 알아두면 편안해집니다.
프로는 삼성 그린 컴퓨터.
스카시 방식의 속도 빠르죠? 펜티엄 멀티미디어 확장도 마음대로. 안 쓸 때? 이만한 컴퓨터 또 있나요?
삼성 그린 컴퓨터, 삼성전자.
아이디어와 기획, 촬영까지 늘 새로운 선택을 하지만 커피만은 언제나 초이스죠. 부드러운 그 맛, 그 향기, 테이스터스 초이스, 나의 선택.
고급차의 감각을 더욱 고급으로 만드는 타이어가 있습니다. 셀렉스. 고급차를 위한 타이어, 더 셀렉스.
기침 쉿, 가래 쉿.
암브로콜.
우리 집 기침 가래엔 암브로콜. 기침 쉿, 가래 쉿.
암브로콜.